안녕하세요. 꼬꼬마미니띵입니다. 이번 시간에 제가 5호, 수제 5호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도 3개, 그리고 진짜 5호가 아니라 가짜 5호예요. 못 먹는 5호. 일단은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딱 3가지예요. 손까지 합치면 4개지만 일단은 4개로 하자면 손, 물, 고무줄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계란, 그 물컹물컹한 계란. 이거 필요한데 정말 탱글탱글해요. 정말 투명하고요. 제가 이거 거의 1,000원으로 파는 것도 있잖아요. 저는 이거 500원으로 사고, 원래 1,000원인 것도 있기 때문에 500원으로 이게 딱 하나 남았더라고요. 이거 하나 사고 쥐돌이 그거 하나 샀거든요. 쥐. 그 스팀마블의 릴마블 님께서 시킨 거 시끄러운 점 부탁드립니다. 밖에가 지금 시끄러워가지고 이렇게. 일단은 계란 탱탱볼을 뭐 이상한 동그라미가 있어요. 거기 터쳐주셔야 되시는데 막 이런 데 터쳐주시면요, 정말 이렇게 저처럼 돼요. 안 좋게. 저는 어차피 나중에 살 거니까 그래서 파는 줄 알았거든요. 그리고요, 여기다가 구멍을 내주신 뒤에 물을 다 빼주고 노른자는 넣어주셔도 되시는데 없는 게 더 좋습니다. 왜냐면요, 5호잖아요. 그게 5호인데 있으면 좀 뭔가가 여기 잘 진짜 투명해요. 바닥도 다 보이잖아요. 다음 물을 담아주신 뒤에 물을 다 빼고 난 뒤에 물을 담아줍니다. 그 다음에 고무줄로 터친 부분을 이렇게 잘 섞어주는 게 아니라 잘 묶어줍니다. 물이 나오지 않게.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. 정말 좋아요. 이렇게 되거든요. 저는 이거 고무줄 꽤 많이 묶었죠. 이렇게 얇은 곳을 터치면요, 터질 곳이 이렇게 많이 생겨요. 그럼 점점 더 구멍이 이렇게 작아지겠죠? 그러니까 그 점, 우와, 또 터질라 해. 일단 그 점 조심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으실 거고요. 일단 고무줄로 다 해주셨으면요, 놓으시면 돼요. 그냥 탱글탱글해요, 정말. 여기 안에 들어있던 물은 그냥 물인 것 같아요. 뭐 풀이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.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꽤 있으실 것 같아서. 스티마블의 릴마블님께서 그 무슨 뭐였더라? 쥐를 가방에다 넣어가지고 그 뭐 친구 몰래카메라? 그랬었잖아요. 가방 열어갖고 겁나 깜놀했지만, 우와.
막 터졌당. 물이 잘못 막으시면 저처럼 됩니다. 빨리 똑바로 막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. 지금이라도. 와. 전 두 번만 묶을게요. 와. 이게 이제 안 빠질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뭔가 진짜 탱글탱글하거든요. 이게 물만 이렇게 넣으시면 안 좋고요. 바람까지 같이 넣어주셔야 이렇게 늘릴 때 잘 많이 늘어나거든요. 제가 한번 바꾸고 와볼게요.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눌러야, 이렇게 바람이 있어야, 보이시죠? 바람. 이렇게 그래야 눌러야 이렇게 잘 늘어나거든요. 이거 출처는 100% 저 아니고요. 미니민트? 아닌데? 어떤 님 출처였었어요. 민트가 들어갔는데? 아닌가? 그리고 이렇게 하면요, 물이 또 거품이 이렇게 생겨요. 제가 이거 나중에 한 박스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마도 못 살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아마 저 생각이 살 것 같거든요. 왜냐면요, 돈이 좀 있어가지고. 게다가 거기가 다시 주문을 해야 된댔어요. 그 전에 제가 빨리 가가지고 먼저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정말 좋아요. 이렇게 잘 튀겨요. 정말 탱탱 것 같아요. 물을 넣고 이렇게 하면요, 그냥 뭐 튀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가 느낌이 좋아요. 이렇게 느낌 좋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꼬꼬마미니띵이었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거 5호 만들기였습니다. 빠이빠이. 안녕.